자, 아서왕 레전드 라이즈. 저도 좀 궁금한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정보가 좀 여러 군데로 풀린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좀 제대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라는 게임이고요. 갑자기 등장했어요. 좀 소리 소문 없이 등장했는데 갑자기 이제 이 지스타에 출품을 하면서 이 게임이 등장을 했는데, 예, 수집형 RPG입니다. 수집형 RPG고, 근데 또 PC 버전이 나온다고 합니다. 당장 나오지 않나 봐요. coming soon 해놓은 거 보면 당장 안 나오고 일단 먼저 앱플레이어로 즐기다가 PC 버전으로 넘어간 게 아닌가 싶은데, 그래도 넷마블에서 출시를 하다 보니까 나름 때깔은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좀 작은 회사들, 기혼 M은 MBC 게임인가 그렇잖아요. M게임인가 그렇고, 아무튼 조금 작은 등급의 회사들과는 확실히 때깔이 다르다. 홈페이지부터가 때깔이 다르죠. 네이버 라운지를 사용하느냐 아니면은 자체 사이트를 만드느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, 아무튼 요런 개성 있는 캐릭터들도 등장한다고 합니다. 카멜롯의 군주이자 브리튼 전체의 지배자, 공격형, 황소, 낮. 아, 낮에 영웅이 환경효과를 받는다. 뭐 이런 게 있네요. 밤에도 있고 폭우도 있고, 이제 이거 환경효과도 있네요. 저는 요런 수집형 RPG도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덱 짜는 게임이잖아요. 저 덱 짜는 게임을 그렇게 좋아합니다. 전략적으로 이렇게 승부하는 그런 게임을 선호하는 편인데, 넷마블 과연 잘할 수 있니? 궁금한 상태인데, 일단은 이 게임은 그 넷마블에서 만든 건 아니고 카밤이라고 이 넷마블의 자회사라고 볼 수 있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느낌일까? 카붐인가 카밤인가? 그런데 커뮤니티를 GDC preview를 한번 볼까? 프리뷰? 야, 색깔 나쁘지 않은데요? 잠깐만. 아, 덱 3개가 들어가는구나. 아, 잠깐만요. 질문 저거 해드릴 텐데 이것만 좀 하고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덱을 짜나 보네. 아, 좋아. 내 스타일이야. Squad based. 아, 이런 식으로 전투. 옛날에 그 넷마블이 잘하던 게임 그 있지 않나? 그 마블 퓨처 파이트인가? 아, 세븐나이츠 2 해봤던 사람으로서 게임성은 좋다.
레전드 라이즈 라고 합니다. 자, 요거 제가 크리에이터 신청할 건데 혹시 하신 분들은 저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. 예. 요거 신청할 건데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고. 킹 아서, 킹 아서 어디서 봤더라? 근데 이거 말고 정보가 좀 있었거든요. 이거 보고 얘기해야겠다 싶었는데, 아, 어디였지? 여기였나? 카밤. 카밤에서 만드는 건데, 자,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는 수집형 RPG로 이용자들은 게임의 주인공인 아서와 엑스칼리버와 함께 모험을 시작하는 스토리를 직접 경험할 수 있다. 편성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, 왕국 재건과 보스 또는 신화 속 몬스터들과 전투를 펼치는 게 가능하다 라고 합니다. 일단 사전 등록도 이미 진행하고 있네요. 전설 등급 영웅 모르가나, 그리고 라이즈업 소환서 10개, 행동력 50개, 1만 골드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. 카밤이 어떤 회사인지 좀 볼까? <coughs> 카밤. 아, 캐나다에 있네요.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회사인데, 모회사 넷마블, CEO는 이승원, 심철민, 이분이 이제 이렇게 들어갔나 보네요. 설립자는 이런 분들인데, 완전 먹혔군요. 총 직원 수 500명 이상. 인원 좀 많네요. 아, 유니버셜, 디즈니, 마블, 해즈브로와 같은 기업의 유명한 IP를 가지고 만든다. 2014년에 출시된 마블 올스타 배틀이 있다. 얘는 또 뭐 만들었냐? 아, 이런 거 만들었네요. 마블 올스타 배틀, 샵 타이탄 제작 및 건설, 디즈니 미러 가디언. 이건 세 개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. 예, 아, 예. 좋습니다. 일단 기대가 됩니다.